두 명은 여기서 자고 두 명은 여기서 자고. 기분이 별로야. 4시 33분. 아, 몰라, 엄마도.
비가 오니 방수포는 텐트 크기보다 조금 작게 접어줄게요. 타프존이라 정말 다행입니다.
자기야, 괜찮아?
어? 어?
배 아파?
아니?
애들이 나 좀 안 찾게만 해줘.
할 수 있어.
내가 봤을 땐 말이요?
응.
모기밥이 될 것 같아. 이건 뭐 어떻게 안 될 것 같은데 말이요. 그치?
모기, 모기, 모기야.
화장실 중간에 한 번만 나갔다 오면 이건 모기밥이요?
이거 봐.
너무 좁아. 그치?
이게 차랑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우리 거 큰 텐트 있지?
어, 어.
그거랑 딱 도킹하면 딱 맞을 거야. 차 때문에 이게 되게 지금 성가신 거거든?
졌지만 잘 싸웠다.
밥은 이 조그만 상을 펴고 그냥 여기 둘러앉아 먹기로 했어요. 하고 두 명은 여기서 자고 두 명은 여기서 자고. 근데 이 조합은 4인 가족에겐 맞지가 않아요. 너무 좁아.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자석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비가 와서 스커트를 바깥쪽으로 피는 게 맞지만 그렇게 하니까 벌레 같은 게 너무 많이 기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으로 싹 집어넣습니다.
그래도 어딘가의 구멍으로 벌레는 계속 들어와요. 델피누스로 차박을 한다고 하면 딱 2명까지가 쾌적할 것 같고 어른 1명 아이 2명까지가 마지노선일 것 같아요. 하지만 모기 없는 시즌의 차크닉으로는 4인 가족도 괜찮을 것 같아요. 델피누스는 쉘터로 나왔기 때문에 쉘터로만 사용해야 만족감이 클 것 같고 특히 범퍼 쪽을 밀폐하는데 손이 많이 갔습니다. 그러니 차량과 도킹하는 것보단 다른 텐트하고 도킹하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델피누스 쪽을 침실로 세팅하니 사람이 앉아서 밥 먹을 자리도 없어요.
짜장밥 먹고 있습니다. 닭강정 포장해 왔어요. 짜장밥은 집에서 볶아왔어요.
힘들어서 육전 마셨어?
아니, 너무 생각대로 안 나와가지고 기분이 별로야.
숙주 같은 게 아래 깔린. 또. 들었어? 남나?
네, 좁아도 조금씩 참으면서 지낸다 이런 게 안 된다. 이 정도.
응.
뭐 한 번 움직일 때마다 옆에 거 쓰러뜨리고 촬영이 아니라 캠핑할 맛도 안 나네. 천천히. 배고팠어?
모기야. 어, 들어왔어? 아니야, 안 들어왔어. 어? 뭐야, 날파리구나, 저거.
트럭 타고 다니는 게 짱이야. 같이 해서 오빠 시원하고 좋다.
응.
그치?
응.
알아?
좋네요. 모기만 없다면.
근데 무서워서 불을 못 켜겠다.
그래서 1박만 하고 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더워서도 아니고 추워서도 아니고 좁아서. 4인 가족 쏘렌토로 차박하시는 분들 어떻게 세팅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대한 짐을 줄여보려고 미니멀로 했는데 그래서 오히려 캠핑의 질이 떨어졌던 것 같아요. 다음에 다시 다른 텐트하고 도킹해서 꼭 제대로 써볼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제발.